제발 성공. 성공! 갑시다. 오! 플레일! 어, 갔어. 근데 상대 항 붙였어, 그냥. 나이스. 생각지도 못한 공격. 뭐야 이거. 오케이. 어, 생각지도 못했지만 상대 항복 쳐서 플레이 갔네요. 어, 어? 나는 제가 올린 데 쓴 덱은 먼저 엘드리치랑 이렇게 디클레어로 섞어 쓴 드라이트론 덱이 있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제 <laughs> 플레이 올라가는 마지막이라서 덱 영상이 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바로 상대 함을 쳤네요. 전개하는 거 보고. 전개박을 패트립이 없었나 본데. 아하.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